하하하하하. 하하. 일단은 돌아가 보자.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아직은 안 돼. 아직은 아니야. 나 싸울 수 있어. 도저히 싸우다가 안 되면은 그때 악마로 변신하는 거지. 진화하는 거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란 말이야. 어, 저글링이다. 잡아야지. 난 할 수 있어. 아이고야, 세 마리씩이나. 잡아야지. 파이팅! 좋았어. 안 넘어오네. 바보야? 온다 온다 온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Fire Bolt. 아프라. 약 없어요. 왜 나만 집중 공격하시는 겁니까? 어이구야. 어휴 어휴 어이구야. 어이구야. Fire Bolt. 아, 아프다. 어이구야. 어휴. 한 마리. 어이구야. 오샤. 공수잡기. Fire Bolt. 아이, 빗나갔다. 빗나갔다. Fire Bolt만 있으면 약하다. 역시 검술이 되어야지. 으야 우야 어이구야 우야 우야 오샤. 와, 나 혼자 할 수 있어. 아직 버틸 수 있다고. 오, 마나 회복 두 개라. 야, 이건 맛깔나겠는데. 마나 회복부터지. 아, 이거 발차기를 업글 시켜야 되는데 포인트가 부족하다. 아, 맞다. 뭘 올리지? 아, 활로 잡아야지. 습득. 됐다. 돌아가자고.
넘어갈 수 있겠네. 아이템은 먹자. 뭔가 아깝잖아. 저 보물 상자야. 나왔죠. 올라갈 수 없지? 응. 이거 먹자. 먹고 가자. 뭔가 있어 보인다. 상자야. 뭐로 필요 없어. 난 칼 들고 싸울 거야. 대장님한테 돌아가야지. 이게 아니야? 이거구나. 가자, 빨리 가자. 날 볼래? 야, 깜짝이야. 파이어 볼트. 난 버틸 수 있어. 악마가 안 될 거야. 인간미를 지킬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어이쿠. 이야. 우와, 저, 어이쿠. 넌 끝났어. 잡고. 오이, 오이, 오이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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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때려. 끝. 이거지. 또 부활해 있어. 싹쓸이 해야지. 경험치 먹어야지. 어디까지? 아, 돌아가야 되네. 빨리 갑시다. 괴물 안 나왔어? 좀 나와라. 싸우고 싶다. 경험치 먹어야지. 오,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한 바퀴 돌아야 돼? 관도 안 먹어. 위쪽이지? 내려가고 또 싸워야지. 일난다 이거. 그럴 줄 알았다. 아이쿠야. 아, 데미지가 너무 세다. 어휴, 어휴. 한 마리 붙어. 잡았다. 우와, 몇 마리야? 네 마리야. 이거 큰일 났다. 나 죽는 거 아니야? 어이구, 어휴, 한 마리씩 잡아야 돼. 어이구야. 경험치, 경험치. 어이구, 주 때려, 주 때려, 주 때려. 지금이야, 주 때려. 잡았다.
우, 우, 우. Firebolt 맞고. Firebolt, Firebolt. 아, 광범위 fireball은 없냐. 나 볼트 싫어. 와, 꽉 모았다가 돌리고. 가만히 있네? 가만히 있어? 버그야. 아이고야. 아, 잘했다. 잡았다. 아이템 먹어야지. 다 필요한 거야. 그치? 아, 이쪽이었지. 아, 이거 어떻게. 벌레야, 벌레. 야야야, 싸우자. 어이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Firebolt! Firebolt! Firebolt 짱이야. 활 좀 쓸까? 화살을 만들어야 쓸 수 있겠지? 다 만들어봐. 이것도 만들어야 돼. 우와, 만들었어. 바로 쏘자고. 좀 때리고 난 뒤에 마지막 한 방으로. 어휴, Firebolt! 어이구야. 좀 때려주고. 어이구야, 우샤 우샤 피해주고. 발사 발사. 잡았다. 오차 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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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차. 원거리 무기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잡아야 돼. 원거리 무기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잡아야 돼. 아니, 그게 아니고 스킬이 아니고 이거. 와, 요것도 해야 되고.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아, 비싸다.
대장! 보고하러 왔다.
Vulcan, I do love our little chats, but shouldn't you be doing something?
호크.
Hawke will finish up his recon and head straight back. Don't worry, Captain.
You've been working for me long enough to know one thing. I never worry.
Captain, I wanted to ask... You wanted the Freeborn Blades to help the villagers. Is that still happening?
As long as we have to stay here, yes. Why?
아.
I'm leaving.
보고했어. 보고 다 끝났고. 아, 무사히 들어갈 방법이 있지 싶은데. 요관으로 가면 돼. 엘프가 알려주는 거 아닐까? 엘프가 알려주는 거 아닐까? 역시 여관으로 가야 되네. 나 무게 얼마야? 안 무겁다? 여관 안에 있네. 여기 답이 있을 거야.
I'll wait for you here.
그래? 맞지? 엘프한테 답이 있다니까. 너야?
Greetings, mercenary. What can I do for you?
오.
There's a cave I can't enter. Something inside tries to devour my spirit. You wouldn't have anything I could use for protection, would you?
Funny you're asking. Turns out I started working on a potion to help you fight the presence of the demon in your mind.
오.
But its effects should also help you against an external intrusion.
I need it right away. The safety of the village depends on it.
I made 2 doses. Here, take them. If someone is with you, it can be used to protect them too.
Thank you.
고맙다. 아, 방법이 있단 말이야. 다시 가볼까?
이 소리는? 야, 가자.
Edwin, I need to speak to you.
What can I do for you?
얘를 데려가기 싫단 말이여.
I'm going to have need of your talents. Come with me.
퀘스트 때문에 데려가야 돼.
You offer me what? Sword play, suspicion, and sarcasm? Huh. I wouldn't miss it for the world.
딱 가자고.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부탁 뛰어. 갈 길이 멀어. 다리 아프게 뛰어야 돼. 여기서 약을 먹어야지. 약을 어떻게 먹지? 약이 아, 여기 있네. 아,
This is the place. Now's the time to find out if this potion is going to work.
This is... This brew is worse than those sold by common charlatans. I wouldn't count on it doing much.
문제 없네. 이야, 여기 괴물들이 있다는 거지. 너무 어둡다. 아무것도 안 보여.
Beware of those creatures.
응?
They are powerful and probably the most vicious in all the Deadwalker army.
어딨어? 어두워서 안 보여. 넌 보이냐? 나 안 보이는데. 이게 뭔데? 좀비 아니야? 아, 그래. 쟤 얘는 쉽지. 뒤통수만 때리면 돼. 뒷잡이 없다는 게 아쉽네. Nice. 아하, 좀비야 좀비. Dead walker. Good.
먹자 먹자, 빨리 먹자. 올라가야지. 많이 챙겨야지. 내려가. 아이템이, 이 소리는 나중에 먹을 수 있겠지? 아, 여기 있네. 으아, 이걸 뒤져야 돼. 칼이다. 그만 많이 나왔다. 길이 두 갈래 있네. 차이가 뭘까? 아하, 별 차이 없네. 보물상자다. 내 거야. 안 줘. 절대 안 줘. 잡고 가야지. 경험치야, 경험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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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가만히 있어. 아! 한 발은 쏴줘야 되는데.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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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험, 딱 때리고 발사. 나이스. 오이쿠야. 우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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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 톡. 좋았어. 왕덩치 나왔다. 뭔 줄 알겠다 저거. 그 전에 개방됐지? 어. 30 증가하고 30마리 잡아야 돼. 야, 할 게 많다. 불로 잡아라 이거지. 이번엔 불로 잡아야겠네. 벌써 약하다. 얘는 위험한 녀석이야. 쨍! 아! 와, 데미지 봐. 와, 이거야. 나 회복약 없어요. Fireball! 이거 몸빵해. 내가 친다. 어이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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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이쿠! 아이고 아파라. 아, 독국물이야. 한방. 어이쿠! 나 죽겠다. 잡았다. 나 죽었다.
아, 너무 어렵다. 밑에 아이템 아니지? 다시 개방해야 돼? 그래, 다시 하자 그래. 다 잡아야 돼. 경험치야. 싹 다 잡을 거야. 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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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꼬. 여기 여기 요거 끝. 이걸로 완료. 다음에 이거 우우우우우우우 됐고, 와이어 볼트. 아, 우유 우유. 아이고 위험해라. 와이어 볼트 잡고 볼트 볼트. 야, 몸빵해 알았지? 좋았어. 야, 몸빵해 알았지? 넌 안 죽잖아. 내가 죽지. 어이쿠. 빨리 때려라. 어이쿠. 좋았어 좋았어. 어이쿠. 아, 마력이 부족하다. 어이, 냄새야. 어이쿠. 파이어 볼트 잡았다.